이거 뭐예요?
안녕.
빠빠빠빠빠빠. 안녕 안녕.
JBJ95 방송한다.
응?
와, 요새 이것도 스킵.
광고? <laughs> 시작했다.
네. 아, 자, 오늘은
벌써 끝이야? <laughs> 아직 끝은 아닌데요.
아직 끝 아니에요.
근데 일단은 이렇게 게임을 해봤어요.
네.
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좀 선물을 드리려고.
재밌었나요?
네, 재밌었나요?
<laughs> 자, 나머지 초콜릿 한번 봐볼까요?
좋아요.
난 맛있는 거 있으면 먹을래. 와사비 든 거?
근데 이게 조금 녹았다.
녹아, 맞아, 말랑말랑해.
녹았어, 녹았어. 근데 이거 맛있어요. 그냥 초콜릿은 진짜 맛있었어요. 네. 그 와사비 빼고. <laughs>
와사비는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요?
괜찮은 것 같아요? 먹어봐요.
켄타 먹어볼래?
아니요?
왜요?
<laughs> 아니 괜찮아. 나도 먹어볼까요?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저는 이거 안 좋아해요.
어떤 거?
초콜 이거 과자.
나는 사실 초콜릿보다 이게 좋아요.
아, 진짜? 그러면
아니, 괜찮아요.
이렇게 나누면 되잖아, 사이좋게.
와, 진짜 더러워. 아니 지금 여기에 너, 아니 너랑 뽀뽀를 해야 되는 거야? 아니 뽀뽀하는 건 똑같아 이거.
아, 뽀뽀는 아니지. 그래.
음료수 정도는 나는 괜찮아.
음료수 괜찮아. 나 마지막 한 번만 더 기회 줄게. 먹을래 안 먹을래?
아, 알겠어, 알겠어. 그러면 아니 이렇게 먹어야겠다.
먹는다고?
반대쪽으로 먹었습니다.
아, 정말. 그쵸, 여러분 사이좋게 나눠 먹으면 되죠.
아니, 아 근데 너무 이러면서 아니 <laughs> 상균이가 아니 안 와? 상균이 아이스크림 좀 특이하게 먹어요.
어제 먹어, 어제 뭐지?
어?
어째 먹지?
아니 아이스크림 보통 아이스크림 모르겠어. 보통 아이스크림 이렇게 이렇게 먹잖아요. 그냥 먹잖아요. 근데 상균이는 이렇게 <laughs> 먹어요 아이스크림을. 그래서 상균이가 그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저는 못 먹겠어. 왜냐면은 이러면서 먹으니까 뭐라 그러지? 그냥 빨아 먹는 거야 되나?
응.
그러니까 빨아 먹으니까
응.
좀 그러니까 먹고 싶어도 전 못 먹겠더라고요.
아, 줄 생각도 없어요. 죄송한데.
아 그래요? 알겠어요. 먹지 않아요. 먹고 싶지 않아요 저는.
아, 정말.
그거 좀 생각났어 아까 그게.
이거요?
<laughs> 이렇게 하니까.
이거 때문에? <laughs>